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중년에 연애하기 어려운 진짜 이유 톱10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남자든 여자든 나이를 먹을수록 성공적인 연애를 하기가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 특히 중년이 돼서 미혼이거나 돌싱이거나 사별하신 분들은 때로는 너무 외롭다는 느낌이 들어서 정말 제대로 된 연애를 해봐야겠다고 마음을 먹는 순간이 찾아오기 마련이에요. 하지만 20대처럼 쉽게 연애를 시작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연애를 시작해도 한 달을 넘기지 못하고 끝나게 되는 일이 다반사입니다. 그럼 왜 나이를 먹을수록 중년이 되면 연애가 점점 더 어려워지는 걸까요? 중년에 연애하기 어려운 진짜 이유 톱10. 첫 번째, 마음이 무뎌지고 열정이 사라졌다. 솔직히 사랑하고 사랑받고 싶은 건 나이와 상관이 없습니다. 중년이 나이가 되었다고 해서 마음도 나이가 먹는 건 아니니까요. 하지만 세월 속에서 수많은 고통을 겪기도 하고 힘든 일들 견디다 보니 마음이 많이 무뎌지고 이젠 어지간한 일에는 아무런 감흥이 들지 않게 된 거예요. 그리고 여러 번의 연애 경험을 통해 온 열정을 쏟아내며 사랑했어도 끝나면 결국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잘 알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 연애 세포는 점점 말라버리고 마음에 드는 상대를 만나도 예전처럼 열정을 불사르지 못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젠 이별하고도 덜 아프게 마음을 다 주지 않고 편하게 연애를 하려고 하는 거죠. 만약 마음에 드는 상대가 나타나더라도 그냥 한번 간을 보면서 아니면 말고식으로 연애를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고 마음을 어느 이상 열지 않는 거예요. 더 이상은 누군가로 인해 마음을 쓰고 싶지도 않고 상처를 입고 싶지도 않으니까. 그래서 포기가 빨라지고 쉽게 돌아서다 보니 중년의 연애가 더 힘들어지는 겁니다. 두 번째, 자신만의 확고한 이성에 대한 기준이 있다. 중년의 나이가 되어서 어느 정도 성공을 하게 되면 아직 연인을 못 만난 것 빼곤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와 어울리는 상대방을 차지하기 때문에 이성을 고르는 자기만의 확고한 기준이 생깁니다. 즉, 외모, 학력, 경제력, 집안 배경, 나이 등 너무나도 따지는 게 많아지는 거예요. 내가 이 정도 사회적 지위를 있으니까 상대방 역시 이 정도는 되는 사람을 만나야 되지 않겠어? 라는 일종의 보상 심리가 발동하게 되는 거죠. 내가 이 나이까지 혼자 살았는데 겨우 이런 사람 만나려고 혼자 살았나? 내가 힘들게 이혼했는데 이런 사람 만나 이렇게 살려고 어렵게 이혼했나? 이런 식으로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이 정한 기준에 하나라도 맞지 않으면 만남을 이어가지 않는 거죠.
하지만 당신이 정한 이런 기준들은 당신의 리즈 시절이나 최고로 잘나가 이성들에게 인기가 많았을 때도 맞추기 어려운 조건들이었죠. 돈도 많고 학력과 집안도 좋은데 외모까지 출중한 사람을 찾는다면 과연 그런 사람이 존재할까요? 그리고 만약 존재한다고 해도 그런 사람이 굳이 당신과 사귀려고 할까요? 당신은 중년의 나이에 접어들어서 상대적으로 이성적인 매력이 부족해졌는데 말입니다. 당신이 정말 중년의 연애를 하기 원한다면 당신이 정한 기준들 가운데 하나가 충족된다면 나머지 기준들은 과감히 버리셔야 합니다. 세 번째, 행동 반경이 너무 좁아졌다. 돌싱이나 사별하신 분들은 아이들이 어릴 때는 직장 다니며 아이들 키우느라 바빠서 외로운지 어떤지 모르고 살다가 중년이 되어 아이들이 커서 독립하고 떠나게 되어 혼자 남게 되면은 너무 그때는 외로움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매일 집, 회사, 집에 무한 반복으로 살다 보니 퇴근해서도 딱히 할 일이 없고 그냥 집에서 혼자 휴대폰이나 만지작거리고 적막한 집에서 TV를 친구 삼아 지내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삶의 행동 반경이 너무 좁아지다 보니 만나는 사람들은 한정되어 있고 이성을 만날 기회가 점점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늘 보던 사람들만 만나게 되고 마음에 드는 이성을 찾기는 쉽지 않은 거죠. 네 번째, 목적 없는 관계를 만들지 않는다. 학창 시절에는 그냥 순수한 목적으로 친구들과 사귀고 자연스럽게 만났어요. 그래서 목적 없이 자연스럽게 만난 친구들과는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두터운 관계가 되어 오래도록 그 관계가 유지됩니다. 하지만 나이를 먹을수록 목적 없이 순수한 인간관계를 맺는 일은 점점 줄어들게 돼요. 사람들을 만날 때 벌써 머릿속에서는 주판알을 두들기면서 내게 이득을 줄 수 있는 사람인가 아닌가 따져보게 되거든요. 즉, 노력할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인가를 먼저 따져보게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 진정으로 마음을 열고 대하기가 쉽지 않고 정말 순수한 감정으로 이성을 만나지 못하다 보니 연인 관계로 발전하기가 어려운 거죠. 진정으로 마음을 열고 깊은 관계를 형성하지 못하는데 나를 정말 사랑해줄 연인을 만나기 어려운 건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겠죠. 다섯 번째, 혼자가 편하다는 느낌이 든다. 사회 초년생일 때는 불 꺼진 집에 혼자 들어가는 것도 주말에 방콕하며 지내는 것도 못 견디게 외롭고 싫었는데 그런 기간이 점점 길어질수록 그 생활에 익숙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점점 나이를 먹고 경제적으로도 어느 정도 안정이 되고 자기가 좋아하는 취미생활을 하거나 여행을 하면서 혼자가 편한데 굳이 연애를 해야 할까 하는 생각이 들게 되는 거예요. 결혼을 하게 되면 혼자 살면서 누리는 이런 자유로운 생활을 포기해야 되는데 그렇게 살기보다는 조금은 외롭지만 혼자 자유롭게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게 되는 거죠.
여섯 번째, 좋고 싫음이 명확해지고 타협하려고 하지 않는다. 사람들은 나이를 먹을수록 고집이 강해집니다. 지금까지 내가 살아오면서 얻게 된 지식이나 가치관, 경험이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신과 다른 의견을 잘 받아들이지 못하게 됩니다. 또한 자신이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이 더욱 명확해지고 이것을 포기하거나 양보하면서까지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싶어지지 않은 거예요. 이렇게 견고해진 취향 역시 연애를 쉽게 시작할 수 없는 걸림돌이 됩니다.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 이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연애 상대를 고르는 기준 역시 까다로워지거든요. 그래서 호감이 느껴지는 대상이 나타나더라도 자신이 싫어하는 부분이 하나라도 있게 되면 그것을 용납하지 못하고 타협보다는 포기를 선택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좋고 싫음의 기준이 명확하기 때문에 오히려 마음은 더 닫혀있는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혼자인데 혼자가 아니다. 중년에도 물론 미혼 싱글도 있지만 돌싱이나 사별한 사람이 많다 보니까 자녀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자식이 나이가 들어 독립했을 수도 있지만 아직까지 본인이 아이들을 양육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아무리 자식이 나이를 먹었어도 부모로서 책임을 져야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중년의 싱글은 혼자이지만 자신만 생각할 수 없는 부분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중년에 연애를 시작하고 싶어도 자식들의 눈치가 보여서 쉽사리 엄두를 내지 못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만약 연애가 잘 되어 재혼을 생각할 때 경제적인 이해관계와 현실적인 문제 등으로 자녀들이 반대하는 경우도 종종 있고요. 여덟 번째, 너무 신중해진다. 어릴 때는 사랑 하나만으로 확신에 차서 사람을 만났는데 나이를 먹을수록 더욱 신중하게 자신과 맞는 사람을 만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연애를 할 때 사랑보다는 조건을 먼저 보게 되는 거예요. 또한 나이가 있다 보니까 연애보다는 결혼을 염두에 두니 더욱 사람을 만나는 게 신중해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서로 호감이 있어도 남자도 여자도 너무 신중해서 관계가 발전하지 못하고 흐지부지 끝나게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아홉 번째, 서로에게 요구하는 것이 많아진다. 나이를 먹고 여러 번의 연애 경험을 통해 상대방에 대한 이해나 배려심이 늘어나기보다는 이제는 정말 자기에게 잘 맞는 사람을 찾고 싶어하는 경향이 생겨요. 즉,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해줄 사람을 찾는 거죠. 이젠 자신이 누군가를 맞춰주기보다는 자신은 더 이상 굳어져서 바뀔 수 없으니 상대방이 자신을 맞춰주길 바라는 거예요. 하지만 서로가 자신에게 맞춰주기만을 요구하다가 연인관계를 발전하지 못하고 끝나게 되는 경우가 많은 거예요. 열 번째, 연애에 대한 환상이 없다. 어릴 때는 이 사람이 내 운명인 것 같고 정말 순수하게 열정적으로 누군가를 사랑했지만 이젠 연애에 대한 경험치가 쌓이면서 환상이 없어진 거예요. 연애가 다 거기서 거기지라는 생각에 연애에 대한 기대나 환상도 별로 없고 연애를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 않는 거예요.
너 아니면 안 될 것 같은 사람도 별로 없고 너 아닌 다른 누구여도 상관없게 된 거죠. 지금까지 중년에 연애하기 어려운 진짜 이유 톱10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첫 번째, 마음이 무뎌지고 열정이 사라졌다. 두 번째, 자신만의 확고한 이성에 대한 기준이 있다. 세 번째, 행동 반경이 너무 좁아졌다. 네 번째, 목적 없는 관계를 만들지 않는다. 다섯 번째, 혼자가 편하다는 느낌이 든다. 여섯 번째, 좋고 싫음이 명확해지고 타협하려고 하지 않는다. 일곱 번째, 혼자인데 혼자가 아니다. 여덟 번째, 너무 신중해진다. 아홉 번째, 서로에게 요구하는 것이 많아진다. 열 번째, 연애에 대한 환상이 없다. 이건 어디까지나 저희 주관적인 생각이니까 그냥 참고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